관공서의 촉탁 등기에 관한 설명으로 틀린 것은 관공서가 경매로 인하여 소유권 이전 등기를 촉탁하는 경우 등기 기록과 대장상의 부동산 표시가 부합하지 않은 때에 같지 않다는 얘기죠. 등기 촉탁을 수리할 수 없다. 아닙니다. 있습니다. 있습니다. 자, 틀린 거는 1번이고요. 관공서가 등기를 촉탁하는 경우 우편에 의한 등기 촉탁도 할 수 있다. 네, 그렇습니다. 우편으로 할 수도 있고요. 등기 의무자인 관공서가 등기 권리자의 청구에 의하여 등기를 촉탁하는 경우 등기 의무자의 권리에 관한 등기필 정보를 제공할 필요가 없다. 네, 맞습니다. 관공서는 등기필 제공 필요 없습니다. 등기 권리자인 관공서가 부동산 거래의 주체로서 등기를 촉탁하는 할 수 있는 경우라도 등기 의무자와 공동으로 등기를 신청할 수 있다. 네, 공동으로 할 수 있습니다. 촉탁에 따른 등기 절차는 법률에 따른 규정이 없는 경우에는 신청에 따른 등기에 관한 규정을 준용한다. 네, 맞고요. 내용 자세히 알아보겠습니다. 관공서의 촉탁 등기에 관한 예규입니다. 2024년 12월 32일 날 개정이 됐고요. 우편에 의한 등기 촉탁 가능 여부. 관공서가 등기를 촉탁하는 경우 본인이나 대리인의 출석을 요하지 아니하므로 우편에 의한 등기 촉탁도 할 수 있다. 관공서가 촉탁에 의하지 아니하고 공동신청에 의하여 등기할 수 있는지 여부. 관공서가 부동산에 관한 거래의 주체로서 등기를 촉탁할 수 있는 경우라 하더라도 촉탁은 신청과 실질적으로 아무 차이가 없으므로 촉탁에 의하지 아니하고 등기 권리자와 등기 의무자의 공동으로 등기 신청할 수도 있다. 네, 이렇게 할 수도 있다. 이런 얘기입니다. 관공서의 등기 촉탁 시 등기 의무자의 권리에 관한 등기필 정보를 제공하는지에 관한 여부입니다. 관공서가 등기 의무자입니다. 관공서가 등기 권리자의 청구에 의하여 등기를 촉탁하거나 부동산에 관한 권리를 취득하여 등기 권리자로서 그 등기를 촉탁하는 경우에 등기 의무자의 권리에 관한 등기필 정보를 제공할 필요가 없다. 네. 등기 의무자가 등기필 정보를 제공해야 되는 거죠. 하지만 관공서는 할 필요가 없다. 이 경우 관공서가 촉탁에 의하지 아니하고 법무사 또는 변호사에게 위임하여 등기를 신청하는 경우에도 같다.
관공서의 등기 촉탁 시 등기 기록과 대장의 표시가 불일치하는 경우에 등기 촉탁 수리 여부. 네, 부동산 등기법에 따라 등기 명의인이 등기 신청을 하는 경우에 적용되는 규정이므로 관공서가 등기 촉탁하는 경우에는 등기 기록과 대장상의 부동산 표시가 부합하지 아니하더라도 그 등기 촉탁을 수리하여야 한다 라고 되어 있습니다. 관공서 하는 경우에만 이런 경우입니다. 관공서의 등기 촉탁에 의한 등기 완료 시의 등기 필정보 통지서의 우송. 관공서가 등기 권리자를 위하여 등기를 촉탁하는 경우에는 우편으로 첨부한 등기 필정보 통지서, 송부용 우편 봉투를 제출하여야 하며, 등기관은 촉탁에 의한 등기를 완료한 때에 위 제출된 우편 봉투에 의하여 등기 필정보 통지서를 촉탁관서에 운송하여야 된다 라고 되어 있고요. 여기 이제 뭐 예규 내용이고요. 정리된 부분은 예, 촉탁에 의한 등기 종류입니다. 처분 제한이 있는 등기, 가압류나 가처분, 경매의 경우고요. 체납, 공매, 토지 수용, 임차권 명령 등기, 국경유지 부동산에 관한 권리, 이런 등기는 촉탁에 의한 등기가 됩니다. 그리고 관공서가 등기를 촉탁하는 경우에 우편 가능하고요. 공동신청 가능합니다. 등기필 정보는 첨부하지 않아도 되고요. 관공서가 등기 의무자입니다. 등기 의무자이면 인감증명서도 제출하지 않아도 되고요. 등기부와 대장상의 소유 명의인 등의 표시가 부합하지 아니하더라도 등기 촉탁은 수리합니다. 자, 이런 식으로 등기에 관해서 원칙적으로는 당사자 신청이고요. 관공서 촉탁 두 가지가 있고요. 공동신청, 단독신청, 제3자에 의한 등기, 예외적으로 등기관의 직권, 그다음에 부동산의 명령이 있습니다. 다음 문제 보겠습니다. 부동산 등기법상 등기의 당사자 능력에 관한 설명으로 틀린 것은 법인이 아닌 사단, 사단은 그 사단 명의로 대표자가 등기를 신청할 수 있다. 네, 맞아요. 사단 명의로 대표자가 등기를 신청할 수 있다. 이렇게 됩니다. 시설물로서 학교는 학교 명의로 등기할 수 없다. 네, 맞고요. 행정조직인 읍면은 등기의 당사자 능력이 없다. 네, 맞고요. 민법상 조합은 채무자로 표시하여 조합재산의 건저당 설정 등기할 수 있다? 아닙니다. 할 수 없습니다. 할 수 없죠. 조합은. 틀린 건 4번이고요. 외국인은 법령이나 조합에 제한이 없는 한 자기 명의로 등기 신청을 하고 등기 명의인이 될 수 있다? 네, 맞습니다. 외국인도 할 수 있죠. 뭐 외국인도 요즘 뭐 많이 사죠, 부동산. 자, 요약한 거 한번 보겠습니다.
등기 신청 적격입니다. 자연인, 외국인 가능하죠. 제한능력자 가능하고요. 유아도 가능합니다. 등기 다 가능하고요. 대신 사자명의 돌아가신 분, 그 다음 태아, 그러니까 태어나지 않은 태아 불가능하고요. 법인의 경우는 국가, 지방자치단체, 그 다음에 농협, 축산업 협동조합 다 가능하고요. 읍면 동리는 불가능한데 법인 아닌 사단으로 등기 가능합니다. 법인 아닌 사단, 재단인 경우 종정, 문중, 교회, 정당, 아파트 입주자 대표회의, 그 다음에 장학회, 자연부락 등 대표자 명의로는 등기할 수 없고요. 등기는 사단, 재단의 명의로, 그러니까 사단의 명의로 대표자가 하든지 아니면 관리인이 등기 신청하게 됩니다. 민법상 조합, 계약의 한 유형에 불과하므로 등기 신청 적격이 없죠. 조합 명의 등기 신청도 안 됩니다. 조합원 전원의 명의로 합유 등기 가능하고요. 학교 같은 경우 사립학교는 사람이 아니고 하나의 시설물에 불과하므로 학교 자체 명의로 등기 신청이 안 됩니다. 국립학교는 국가 명의고요. 공립학교는 지방자치단체 명의입니다. 사립학교는 재단법인 명의로 각각 등기합니다. 등기 당사자 능력에 관한 설명으로 옳은 것은 태아로 있는 동안에 태아의 명의로 대리인의 등기를 신청한다? 아니죠. 태아는 안 됩니다. 민법상 조합은 직접 자신의 명의로 등기를 신청한다? 아니죠. 자신의 명의가 아닙니다. 지방자치단체와 같은 공법인은 직접 자신의 명의로 등기 신청할 수 없다? 아니죠. 있죠. 지방자치나 국가 할 수 있습니다. 사립학교는 설립 주체가 누구인지를 불문하고 학교 명의 등기를 신청, 학교 명의가 아니라 그랬죠. 그러면은 법인이 아닌 사단은 그 사단의 명의로 대표자나 관리인이 등기를 신청한다. 네, 5번이 맞네요. 사단인 경우는 그 사단의 명의로 대표자나 관리인이 등기를 신청합니다. 등기 권리자와 등기 의무자에 관한 설명으로 틀린 것은 실체법상 등기 권리자와 절차법상 등기 권리자와는 일치하지 않은 경우도 있다. 네, 일치하지 않은 경우도 있습니다. 네, 맞고요. 실체법상 등기 권리자는 실체법상 등기 의무자에 대해 등기 신청에 협력할 것을 요구할 권리를 가진 자이다. 네, 맞죠. 권리자니까요. 그 요구할 권리를 가진 자입니다. 맞고요. 절차법상 등기 의무자에 해당하는지 여부는 등기 기록상 형식적 판단. 네, 맞고요. 등기 의무자에 대해서 이 기록상 형식적 판단을 합니다. 실체법상 등기 의무에 대해서는 고려해서는 안 된다. 네, 맞고요. 갑이 자신의 부동산에 설정해둔 얼 명의의 저당권 설정 등기를 말소하는 경우 갑이 절차법상 등기 권리자 해당되는 네, 권리자죠. 권리자죠. 이득이 생기는 등기 권리자에 해당됩니다. 갑이.
부동산이 갑을병으로 매도되었으나 등기 명의자 갑에게 남아있어 병이 을을 대위하여 소유권 이전 등기를 신청하는 경우, 네, 병이 을을 대위해서 소유권 이전 등기를 신청하는 경우입니다. 병은 절차법상 등기 권리자에 해당된다. 네, 여기가 틀렸네요. 5번이 틀린 겁니다. 병이 아니죠. 을을 대위했으니까 을을 등기 권리자로 봐야겠죠. 등기 의무자, 등기 권리자에 관한 표입니다. 자, 이런 식으로 기억을 해주시면 편하고요. 만약에 이걸 다르게 기억하고 외우신 분들은 그냥 그 방법을 사용을 하시면 되고요. 제가 추천해드리는 방법은 등기 의무자, 등기 권리자 요 순서대로 외우시는 게 나을 것 같다. 왜냐하면 우리가 이 공인중개사 공부를 쭉 하다 보면은 계속 갑을 관계가 나옵니다. 갑을 관계가. 그래서 이제 이 갑이라고 하는 게 보통 등기 의무자입니다. 등기 의무자. 그러니까 도와줄 놈, 손해를 입는 사람이 갑입니다. 그리고 등기 권리자가 을이에요. 등기할 놈이고 이익이 생기는 사람이 등기 권리자다 라고 생각하시면 돼요. 이게 보통 다른 책에서는 권리자, 의무자 이런 식으로 해가지고 뭐 표 막 이래서 뭐 많이 나와 있는데요. 뭐 이거는 요걸로 외우신 다음에 그냥 참고적으로 한번 보시면 될 것 같고요. 만약에 다른 방법으로 외우신 분들은 그 방법으로 계속 가시는 게 좋아요. 저는 문제를 공인중개사 이렇게 공부하시다 보면은 외워서만 되는 건 아니에요. 그러면 외울 게 너무 많아요. 너무 많고 조금 이해를 하시고 좀 상식선으로 그냥 이해를 하실 부분들은 상식선으로 조금 자꾸 접근을 시켜가지고 이해를 해 놓으시면은 그래도 나중에 좀 까먹더라도 지문 이렇게 읽다 보시면은 문제를 좀 찾을 수 있는 이런 경우가 많습니다. 그래서 저는 이제 순서대로 갑을 이 순서대로 등기 의무자 먼저 내놨고요. 등기 권리자 이런 식으로 해놨습니다. 실체법상에 등기 신청에 협력 의무가 있는 자입니다. 협력할 수 있는 의무가 있기 때문에 등기 의무자고요. 등기 신청에 협력을 요구를 합니다. 요구 뭐냐? 권리가 있거든요. 등기 청구권이 있습니다. 등기 청구권. 이 등기 청구권이 있기 때문에 요구를 하는 겁니다. 그래서 권리자죠. 절차법상 권리는 상실 손해를 보는 자고요. 권리를 취득 이익을 얻는 자입니다. 등기 기록상 형식적으로 판단하게 되고요. 절차법상, 실체법상 등기 권리자 의무자는 대부분 일치하지만 반드시 일치하는 것은 아닙니다. 우리가 이제 보통 기본적으로 알고 있는 갑을 관계에서 뭐 매매가 이루어졌다 그러면은 매도인이 바로 등기 의무자고요. 등기 협력 의무가 있습니다. 권리는 소멸하고요. 매수인이 등기 권리자, 권리가 있네, 뭔 권리냐? 등기 청구권입니다. 이 청구권이 있어서 요구를 하게 되는 거예요. 권리가 발생합니다. 자, 이 오른쪽 거는 지금 이제 대위를 해서 하는 경우에 지금 갑, 을, 병 이런 식으로 매매가 이루어지는데요. 자, 지금 미등기 상태예요. 그러면은 이 병이라고 하는 사람이 어떻게 하느냐? 병이 을을 대위하여 소유권 이전 등기 신청을 합니다. 이렇게 대위 신청을 하게 되는 거죠. 그러면 을이 등기 권리자가 됩니다. 등기 권리자.
이 병은 아무것도 아닙니다. 그냥 대위하는 사람이고 등기 권리자는 이 바로 을이 되는 겁니다. 정상 거래를 했어요. 이번에는 정상 거래를 다 매매를 하고 정상적으로 거래를 다 했습니다. 그런데 을이 무효가 됐습니다. 그런 경우 갑이 판결로 병에게 소유권 이전 등기 신청을 합니다. 자, 이렇게 이전 등기 신청을 하겠죠. 이때 을이 등기 권리자가 아닙니다. 이 경우도 을을 대위해서 이런 식으로 할 경우 갑은 을을 대위해서 함으로 을이 등기 권리자입니다. 대위를 할 경우는 이렇게 생각하시면 돼요. 지금 요 표에 나온 것처럼 요 두 가지 경우입니다. 두 가지 경우. 이렇게만 생각하셔도 돼요. 대위하는 경우가 제일 많이 나옵니다. 문제에서 보시면은. 제일 많이 나오는데 요 등기 권리자가 누구냐 뭐 이런 식으로 제일 지문에도 그렇고 꼭 나오는 부분은 대위하는 부분은 꼭 나오기 때문에 요 두 가지를 알고 계시면 돼요. 병이 대위를 하든 갑이 을을 대위를 하든 을을 대위를 했다면 을이 등기 권리자가 됩니다. 절차법상 등기 권리자 등기 의무자를 옳게 설명한 것을 모두 고른 것은 갑소유로 등기된 토지에 설정된 을명의 건저당권을 병에게 이전하는 등기를 신청하는 경우 등기 의무자는 을이다. 네, 갑소유의 토지가 있고요. 여기 을이 병에게 이제 건저당권을 이전한다. 이거는 그냥 뭐 요 을 병 간의 관계네요. 그러니까 당연히 의무자는 을이 되겠네요. 을이 의무자가 되는 거고요. 권리를 이익을 보는 사람은 병이 되겠네요. 맞습니다. 갑에서 을로, 을에서 병으로 순차적으로 소유권 이전 등기가 이루어졌으나 을 명의 등기가 원인 무효임을 이유로 갑이 병을 상대로 병 명의 등기 말소를 명하는 확정 판결을 얻은 경우, 예, 이거 조금 전에 봤던 화면하고 똑같네요. 을병 이런 식으로 갖고 원인 무효가 됐고, 자, 이런 식으로 판결이 나서 등기 권리자는 갑이 아니죠. 이거는 대위, 을 대위니까요. 을이 권리자가 되는 거죠. 갑은 아니고요. 채무자 갑에서 을로 소유권 이전 등기가 이루어졌으나, 자, 갑에서 을로 소유권 이전 등기가 이루어졌습니다. 갑의 채무자 병, 네, 여기 병이 있네요. 병이 있고 사행임을 이유로, 네, 돈 안 갚으려고 이렇게 이전했군요. 그래서 사행임을 이유로 소유권 이전 등기 말소 판결을 받았습니다. 그 경우 그 판결에 따른 등기에 있어서 등기 권리자는 갑이다. 자, 이렇게 말소하겠죠. 그러면 어떻게 되죠? 갑을 대위해서 이렇게 말소하게 되겠죠. 그럼 갑이 대위니까 등기 권리자는 갑이다. 네, 맞죠. 자, 그래서 4번이 맞는 답이네요. 등기 권리자 또는 등기 명의인 단독으로 신청하는 등기에 관한 설명으로 틀린 것을 모두 고른 것은, 등기의 말소를 공동으로 신청해야 되는 경우 등기 의무자의 소재 불명, 채권 판결을 받았어요. 등기 권리자는 그 사실을 증명하여 단독으로 등기의 말소를 신청할 수 있다. 네, 이거는 맞는 지문이죠. 네, 이렇게 가정. 수용으로 인한 소유권 이전 등기를 하는 경우 등기 권리자는 그 목적물에 설정되어 있는 건저당 설정 등기의 말소 등기를 단독으로 신청할 필요가 없습니다. 이거는 수용으로 인한 경우는 직권 말소를 해주기 때문에 틀린 건 니은이 틀렸네요. 틀렸고, 이행 판결에 의한 등기는 성소한 등기 권리자가 단독으로 신청할 수 있다. 네, 그렇죠. 판결이 났어요. 이행 판결이 났다. 성소한 등기 권리자는 단독으로 신청할 수 있습니다. 맞고요. 말소 등기 신청 시 등기의 말소에 대하여 등기상 이해관계 있는 제3자의 승낙이 있습니다. 그러면 말소 등기 신청할 때 제3자가 승낙을 했어요. 그래서 제3자 명의의 등기는 등기 권리자 단독 신청으로 말소된다. 아이고, 뭐 단독 신청할 거 없습니다. 승낙이 있으면은 또 직권 말소가 되는 거죠. 등기 명의의 표시 변경 등기는 해당 권리의 등기 명의인이 단독으로 신청할 수 있다. 네, 그렇죠. 등기 명의인의 표시 변경 등기는 단독 신청이 가능합니다. 그래서 틀린 거는 3번이 되겠네요. 틀린 거 보면은 요게 요거 틀렸습니다. 네, 등기 신청에 관해서 등기 의무자 없는 경우 당사자 1인만 존재하는 경우 단독 신청이 되겠죠. 소유권 보존 등기, 보존 등기, 말소 등기, 상속 등기, 토지 건물 표시의 변경, 경정 등기, 등기 명의인의 표시 변경, 경정 등기, 멸실 등기, 이거 단독으로 가능합니다. 유증은 공동으로 해야 되고요. 권리에 대한 변경, 경정 등기도 공동으로 해야 됩니다. 판결에 의한 등기, 이행 판결, 확정 판결, 뭐 등기 신청 절차의 이행을 명하는 이행 판결에 되고요. 뭐뭐 등기 절차 이행해라, 뭐 이런 식으로 등기 신청 의사가 진술되어 있어야 되고요. 그 다음 필수적인 기재사항이 판결 주문에 명시되어 있어야 되는데 뭐 아닌 경우 그때는 등기 신청할 수 없어요. 건저당 뭐 이런 것 때 채권 최고액, 채무자 명시 뭐 이런 거 없다든지, 전세권 설정 등기인데 전세권이라든지 뭐 전세금이라든지 전세권의 목적인 범위 뭐 이런 거 없다든지 그러면 신청할 수 없습니다. 화해조서, 인낙조서, 화해 공고 결정, 민사조정 조서, 조정에 관한 가름하는 결정 뭐 이런 것들 다 등기 의무자의 등기 신청에 관한 의사표시가 기재되어 있으면 단독 신청 가능하고요. 가처분 결정은 등기 절차를 이행하는 경우 뭐 이런 거는 단독 신청 안 되고요. 가등기권자가 가등기 가처분 명령으로 해서 단독 가등기를 신청하는 경우는 가능합니다. 가등기만 가능한 거예요. 그냥 등기는 안 된다. 공정증서는 다 안 됩니다. 이거는 단독 신청할 수 없고요. 공정증서 이런 걸 하면은 뭐 다 하게요. 공유물 뭐 상식선이죠. 이런 것도 상식선으로 이렇게 보시면 자꾸 이렇게 생각하시면 돼요. 아, 지금 우리 현재 뭐 어떤 식으로 일반적으로 하고 있나 이런 것들.
소송 당사자는 원피고 상관없이 모두 단독으로 지분 이전 등기할 수 있다. 네, 공유물 분할 판결에서 확정이 났으면 뭐 지분 이전 하는 거는 누구든지 하면 되는 거죠. 원피고 둘 다 이제 이 소유자잖아요. 공유물 분할 판결에서는 다 소유자입니다. 다 소유자. 아무나 이렇게 해라. 예. 확정 시기는 확정 판결 받으면 그 판결은 뭐 상관없이 뭐 10년 지나도 상관없이 언제든지 등기 신청 가능하고요. 신청인은 성소한 등기 권리자, 등기 의무자가 단독으로 신청하면 되고요. 패소한 등기 의무자는 직접이든지 뭐 대위든지 다 할 수 없습니다. 요거는 잘 나오죠. 조문이라든지 문제로도 많이 나오고요. 그 다음 등기 원인, 그 다음에 연월일 이런 것들 내용 보시고요. 첨부서류는 뭐 확정 판결, 그 다음에 확정 증명서 요거만 있으면 됩니다. 뭐 제3자 허가서 뭐 이런 거 필요한 경우라도 예, 필요 없고요. 자, 요렇게만 알고 계시면 되고요. 그 다음 토지 수용에 의해 소유권 이전 등기, 이것도 단독인데요. 국가 지방자치단체가 등기소에 촉탁해서 하죠. 말소 등기 중 사망, 해산, 소재불명은 공시최고하고요. 채권 판결 후에 단독 신청합니다. 가등기에서 단독, 가등기 의무자의 승낙이 있는 경우 아니면 법원에 가처분 명령이 있는 경우 단독, 규약상 공용부분의 등기와 규약 폐지에 따른 등기 이런 거 단독, 처분금지 가처분 등기 후 경료된 제3자의 소유권 이전 등기 등의 말소, 네, 이런 거 단독 가능합니다. 가등기 명의자의 가등기 말소 등기, 네, 단독 가능하죠. 그 다음 토지를 수용한 경우, 예, 단독 가능하죠. 촉탁으로, 여기 촉탁으로 하면 되니까요. 건저당권의 채권 최고액을 감액하는 건저당권자의 변경 등기 신청, 뭐 감액을 해주는 게 좋긴 하지만 뭐 그래도 이거는 공동으로 해야 됩니다. 공동으로. 감액을 했다고 해서 꼭 좋은 것만은 아니에요. 내가 대출 더 돈을 땡겨갈 수 있는데 뭐 채권 최고가 낮아지니까는 어떻게 보면 빚이 낮아진다고 생각하면 좋은 거긴 하지만 오히려 내가 돈이 더 필요한 사람한테는 오히려 불리할 수도 있는 거죠. 이 경우는 공동으로 해야 되는 거죠. 포괄 유증을 원인으로 하는 수증자의 소유권 이전 등기 신청, 이것도 공동이죠. 단독인 경우는 상속이죠. 상속등기. 맨 처음 화면에 봤던 상속등기가 단독이 되는 거고요. 유증은 공동이 됩니다. 네, 이렇게까지 보시고요. 또 다음 시간에 또 이어서 하도록 하겠습니다.